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고독한 황태자 윤학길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정확한 제구력과 낙차 큰 변화구가 일품인 윤학길 선수가 마운드에 등장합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수비 쪽에서는 상당히 아쉽겠어요. 이거 투수가 이럴 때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깜빡 딴 생각을 했나요? 그냥 공을 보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저런 팔로스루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전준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고의 호타준족, 최고의 번트머신 전준호 선수가 등장합니다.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투수가 2타.
타석에 홍성흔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오바맨, 만능 스포츠맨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위험했는데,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고요. 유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